싸움 빵빵. 그럼 본격적으로 시작하기 전에 가디건을 벗고.
那我们正式开始之前，
오, 스트레칭 할 거야?
先脱一下衣服。
준아 형 오늘 어깨.
今天哥哥的肩膀。
했어요? 운동했어요?
今 天运运动了吗？
했지 했지 했지.
원래 운동할 때 눌러야 돼.
오호. 준비가 안 됐어요?
고도했구만.
그러면
고도. <laughs> 고도했구만. 호!
준이 cute pose please.
啊？
귀여운 포즈 한번 해달라고.
来一下可爱的动作。
사실 저였어요. <laughs>
拿到专辑没办法，不好意思。
어? 그렇게 찍은 거야?
네, 좋아요.
오호. 슈아 good luck. 슈아 너무 예쁘게 생겼다.
说长得太漂亮了，非常想见你，
슈아야 보고 싶어 보고 싶어요. Baby I miss you. Spoiler please.
可以透露一下吗？
안 돼요.
有行程的时候，朋友们比较方便，就直接。
나 최근에 인터넷으로 그 샤브샤브 시켜봤다. 근데 잘못 시켰어. 채소밖에 안 들어가 있었어. 그냥 맛있긴 맛있었는데 근데 엄청 비싸.
제가
但是 超级贵，是不 是买贵了？
깜짝 놀랐어. 아 그래? 아, 만 원, 만 원 넘던 거.
아, 그 원래 그 정도야.
啊 啊啊！
아 원래 그 정도예요? 아.
<laughs> 네.
一般都是六十块左右。
난 약간 컵라면
素食火锅。
啊。
스타일이라고 생각해가지고. 오호.
게임하면서 화낼 수 있으니까 먼저 이렇게 식히는 거예요.
다음에 그냥 명호 부르고
아니 연기 같은 게 나와가지고.
그 쌈 위에 밑에 사람한테 여기 사람 있어요? 밑에 여기 사람 없어! 알겠어! 다르가 응?
몰라.
디즈니 애니메이션.
그 형 그쪽의 애니메이션 미국에서.
大 家有知道
<laughs> 내 쪽?
아, 형 그쪽이야.
어, 아, 오케이, 오케이.
아, 아, 그... 어? 그냥 되는 거야?
오호. 我要找到你，不管南北东西，这是为给我指引。 엄청 행복해.
什么意思？
왜?
왜 저 아이디어 안 돼 있어요? 친구 해야지 뭐 하는 거예요?
어딨어 너?
저 없잖아요 지금.
就两个都 没有加好友吗？
이런.
왜 그래요?
오! 안 돼.
快行，快跑！
도망가. 도망가. 아, 죽었어 벌써.
啊，这么快就死了！
<laughs> 형 그냥 조심, 조심하면서 해야 돼요.
너만 노리겠어 이놈아. 감히 나를 죽이다니. 와! 안 돼.
저 그거 아세요?
안 돼! 안 돼! 나 죽었어. 당연히 내가 꼴등이겠지. 진짜 잘하고 싶다. Help the team a little sure.
오케이.
근데 이러시면 제가 기가 죽을 거예요. 쇼보. 절대 안 죽어요.
나도 엠브이피 한번 돼보고 싶다. <laughs>
我想拿一下 M V P，
제 실력으로는 안 되죠.
해, 너무
对对，我的实力是不行。
네. <laughs> 너무 솔직해. 보통 이, 이 정도면 아, 열심히 할 수 있을 거예요. 근데
然后一般
보이자 집으로 다시 가. 집으로 가. An enemy has been slain. 목숨 더 어떻게 얻어? 다시 또 집까지 가기 싫은데.
他们，
뚜링이게? 됐어. 어? 오케이.
지금? 어? 아니면 우리 지금 가위바위보 할래요?
我们现在剪刀石 头布
오케이.
이제 이제 진사 회사 한 바퀴 돌 뛰고 다시 올게요.
吗？输的人转一圈再过来，跑一圈再过来。
오케이. 안 내면 진 거 가위바위보!
안 내면 진 거야. 아, 형 졌어, 가. <laughs>
잠시만. 빨리 갔다 올게.
그냥 화장실 다녀오겠다고 얘기하시면 얘기하면 되잖아요.
오징! <laughs>
아!
어, 빠, 어, 형 빠르네요.
와!
와, 好快呀，这么快就转一圈了。
진짜. 와.
오, 형 빠르네요.
진짜 가위바위보 지면 안 돼, 진짜.
哇，好快啊！
오.
아, 진짜. 벌칙은 절대 당하면 안 되겠다.
哦，
너 죽어, 너 죽어, 너 죽어, 너 죽어.
你死吧，你死吧！
한 명이라도 죽여, 한 명이라도 죽여, 제발.
杀夫，
누구라도 죽이고 싶어. 나도 사람 죽이고 싶어. 아, 나도 죽이고 싶어.
杀一下你，杀一下 你！
한 번만 죽이, 죽여주게 해줘, 제발. 아, 얘 죽일 수 있었는데. 얘 얼마 안 남았는데.
啊，可以杀他。
오! 나 한 명 죽였어!
哦，
한 명만 더 죽이면 조금 더 만족스러울 것 같긴 한데. 오호.
아니, 왜 이렇게 막히니?
아우, 샤워. 무서워서 도망갔구나.
因为太怕 了。
내가 너무 세서.
哦，打的太棒了！
넌 나한테 안 돼, 이놈아. Let's go. 아, 정한이보단 잘하죠.
방송 보고 있을 수도 있어요.
어?
정한이요?
정한이?
어, 정한이요?
갑자기?
진짜요?
형 방,
여보세요?
음.
형, 형 방송 보고 있어요?
어, 통역사님, 어떻게, 조슈아.
얘기했잖아요, 보고 있다고요! <laughs>
아, 보고 있었네.
说了，金阿会开直播，
아, 근데 정한, 내가 너보다 잘하긴 해, 이 게임은.
但是金阿我确实比你玩的好。
별로 그렇게 잘하는 것 같지 않는다. 어떻게 통역사님, 그, 너 지금 기분 좋으라고 그렇게 해주신 것 같은데,
아, 정한이 킬 있었어요? 한 번도 없었잖아, 너. 정육사님이 알려줬어, 지금.
金阿没有拿到人头，但是刷哥已经拿了人头。
일 킬 했어요?
통역사님이 모르는 거야.
솔, 솔, 근데 슈아님은 솔킬 하셨어요.
아, 난 솔kill 했어, 정한아.
저 첫 번째 방송에서 솔킬 했어요.
아, 정한아. 구질구질하게 그러지 말자.
둘이, 둘이 나와, 둘이.
<laughs> 둘이 나와, 둘이.
통역사님, 속상해요, 실망이에요.
아, 일기에 쓰지 마세요.
통역사님은 그냥 솔직한 거야, 정한아. 어쩔 수 없어.
<laughs> 알겠어, 남은 방송 열심히 해.
아이, 고마워.
剩下的直播也要好好做。
여러분, 정한이었습니다.
是静汉做了 太多个人头了。
정한이 보고 있었어. <laughs> 아, 진짜 대박이다. 준이가 정한이 보고 있는 거 아니야? 라고 했는데.
일단 형 보여주고 따라할게요.
어?
오, 다섯 개. 하나, 둘, 셋, 넷, 다섯. 저, 처음에 이거야? 오, 아, 이거다. 넷.
我真的在看直播。
십 초?
네.
한 이십 초 줘야 되는 거 아니에요? 와, 감사합니다.
오, 근데 이거.
둘이 걸어요. Hey. Oh, yeah. 그럼 이건 사인만 하면 되는 거야? Let's go. 라리라리라.
아, 그냥 안 눌러도. 键盘，玩电脑。
시작.
开始。
형 왜 계속 컴퓨터 만져?
为什么一直在王者荣耀？
王者荣耀，虎牙直播，
为什么一直在玩？
그게 뭐야?
那个是什么？
电脑，电脑，
말하면 안 돼요.
不能说话。
컴퓨터, 电脑 屏
어,
말하시면 안 돼요.
幕，
우리가 지금 뭐 하고 있어?
말하시면 안 돼요.
直播，直播，뭐?
不能说。
그런 거 뭐야?
게임.
游戏。
游戏. 화장실 갔다 올게요.
我去一下洗手间。
<laughs> 말하시면 안 돼요. 단어 더 있어요?
还有单词吗？
없, 지금 없는데
네.
现在没有。
하나 서드리는
아, 네, 써주세요.
写一个。
거로 할게요.
그럼 제가 맞추고 준이가, 네.
네.
那刷来猜一下。
저 안 볼게요. 안 봐요. 진짜 안 봐요.
不会看，不会看，我不会看，我真的不会看。
甜甜圈。
아, 사실 제가 하, 한 번만 다시 해주세요. 너무 찔려서 제가 사실 돈은 봤어요. 제가 이렇게 해서 돈은 봤어요.
刚刚看到了第一 个字，其实可以猜对的。
근데 맞출 순 있었는데 한 번만 더 주세요. 네. 진짜 안 볼게요, 이번엔.
现在真的不看了，
너무 찔려서 못하겠어요.
So easy.
太简单了。
네.
然后就是良心过意不 去，真的不看了这次。
진짜 안 볼게요, 이제. 이번엔 정중하겠습니다, 여러분.
一、二、三，조. 샌드위치.
좋아요.
非常好，今天。
오늘 캐럿들을 볼 수 있어서 너무 좋아요.
하나, 둘, 셋, 쇼.
실황의 캐럿들.
마지막 하나, 둘, 셋, 아!
I love you.
박수!
하나, 둘, 셋!